안녕하십니까, 강현식입니다. 경매를 하면서 낙찰 후 사후관리에 대한 부분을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경매 낙찰 받아갖고서는 딱 키만 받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게 키만 받는다고 해서 끝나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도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마무리 처리를 해줘야 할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 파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제 경매 강좌 중에는 낙찰 후 사후관리라 해서 한 파트가 따로 나와져 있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하나를 뽑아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이 사건은 사실 제 친구가 요청에 의해서 낙찰을 받게 된 건데, 4억 6,700만 원에 감정된 물건을 1억 1,200만 원까지 떨어져서 이 물건을 1억 3,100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요런 물건이 두 개가 합쳐져서 하나의 상가로 형성되어 있는 식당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건물 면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지금 82.5제곱미터인데 25평 정도 되는 게 전용 면적 25평이 두 개가 합쳐진 그런 식당 건물입니다. 그래서 이걸 낙찰을 받고 그 명도 잘 끝냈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물건을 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예전에 동태탕집을 했던 그런 식당이었고, 내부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지만 그래도 새롭게 장사를 시작해야 되다 보니까 안에 인테리어 공사를 좀 새롭게 꾸몄습니다. 물론 많이 안 들이고 꾸며야 제일 좋은 거죠. 가성비 좋게. 그래서 친구가 저한테 문자로 날렸습니다. 이거 지금 꾸몄는데 한번 봐달라고. 그래서 제가 사진 좀 한번 보자, 어떻게 변했는지, 네가 인테리어도 했다는데 나도 관심 좀 있다, 한번 보자 하고 봤더니 이렇게 좀 변한 모습들을, 요게 이제 창가고, 창가 모습이고, 지금 간판이 좀 바뀌었죠? 지금 간판이 좀 바뀌어 갖고 깔끔하게 좀 간판이 되어 있는 이런 모습으로 보내왔고, 또 내부적으로도 이렇게 블라인드를 쳐갖고서는 좀 깔끔한 이미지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안에 식당 쪽도 여기가 아마 두 군데로 나뉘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위쪽으로는 이제 온돌방으로 되어 있어서 반이 온돌방으로 되어 있어 갖고 좌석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식탁식으로 되어 있는, 근데 식탁식으로 되어 있는 데를 깔끔하게 좀 정리를 했죠. 그래서 깨끗하게 장사할 수 있는 분위기를 지금 만들었고, 안에 앉아서 단체 손님들이 앉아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조금 변화를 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친구가 연락이 와서 저한테 얘기를 하는 부분이, 이렇게 준비를 다 하고 나서 그 식품위생과라 그러죠. 영업허가를 이제 득해야 되니까 식품위생과에다가 연락을 했더니 그 영업 허가를 내어줄 수 없다라는 통보를 받았다고 연락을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아무도 영업을 하고 있지 않고 있는데 네가 낙찰을 받고 나서 동일 업종에 식당을 운영하려고 이야기를 했는데 왜 안 된다고 그러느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친구 말, 지금 식품위생과에서는 당진시청에서는 식품위생과에서 이 허가권에 대한 영업을 하지 않고 허가권에 대해서 허가를 해주지 않고 보건소에서 그걸 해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시골은 좀 부서가 좀 다르게 움직이나 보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말하기를 기존에 영업을 했던 분이 아직 폐업 신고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폐업 신고를 하지 않았고 그 업체가 법인업체인데 법인은 이제 말소가 청산 절차를 밟아서 말소가 되어버렸지만 거기 대표자가 이 사업장을 내고서 이 사업장에서 식당 영업권을 만들어 놓고 폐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사람이 다시 들어가서 영업을 하는 것은 허가를 내줄 수 없는 조건이다. 이렇게 보건소 쪽에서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내가 그 얘기를 듣고 사실은 비슷한 사례가 있어서 얘기를 해줬어요. 어떻게 얘기를 해줬냐면은 지난번에 제 영상을 좀 보면은 아마도 나올 건데 슈퍼마켓 자리를 일산에서 낙찰을 받고 슈퍼마켓이 사실은 여러 코너가 있죠. 그 중에서 정육 코너 같은 경우에는 그 슈퍼마켓 내에서도 또 따로 다른 사람에게 영업권을 임대를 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슈퍼마켓도 낙찰받고 가서 보니까 영업은 하지 않는데 그 정육 코너는 다른 사람의 그 영업 허가가 되어 있어서 정육 코너가 들어올 수 없는 그 입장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풀었냐면은요, 거기다가 지금 정유 코너가 운영을 하고 있지 않고 폐업을 했기 때문에 그 본인이 폐업 신고를 하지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지 않다. 그러니 나와서 관할 관청에서 나와서 확인을 해보고 직권으로 폐업해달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처음에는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많이 반발을 했었는데 나중에 꾸준히 이야기를 하니까 나중에는 나와서 본인들이 사진 찍고 폐업했다는 거 확인하고 직권으로 전 영업권에 대해서 폐업 절차를 밟고 그리고 새롭게 그 영업권을 갖다가 개설해줬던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똑같이 한번 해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친구가 와서 얘기를 했는데 잘 씨알이 안 먹혔던 모양입니다. 내가 생각해 볼 때에는 아마도 공무원들의 편의주의에 의해서 어떤 공무원은 좀 강하게 그걸 푸시를 하면은 전 소유주의 영업권을 말소시켜주고 직권 말소시켜주고 새롭게 영업권을 내주고 또 좀 강하게 푸시를 하지 않으면은 끝까지 전 소유자에게 양도를 받아오든지 아니면 폐업 신고를 할 수 있게끔 폐업 신고에 대해서 동의를 구해갖고 와라, 이렇게 아마 해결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푸시가 좀 필요할 듯 싶어서 제가 행안부에다가 행정안전부에다가 좀 이런 거에 대해서 민원을 집어넣습니다. 지금 전 소유자는 이미 파산 신청이 돼서 경매까지 진행됐고 그로 인해서 어디론가 가버린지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 사람에게 폐업에 대한 서류를 갖다가 제출을 하면은 새로운 그 영업 허가를 내주겠다는 게 말이 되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똑바로 다시 좀 바르게 잡아달라, 될 수 없는 일을 되게끔 하라고만 요청하는 게 말이 되겠느냐라고 민원을 집어넣고 민원을 집어넣었다는 그 문서를 들고서는 다시 그 관할관청에 가서 물어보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지금 행안부에다가 이야기까지 했는데 어떻게 하실 거냐 그랬더니 그제서야 현장에 나와서 영업을 하지 않고 있고 폐업에 가까운 상황이라는 것을 본인들이 인지하고 거기에 대한 서류를 꾸며서 직권 폐업을 하겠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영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낙찰받았을 때 영업권에 대해서 폐업 신고를 하지 않으면 내 영업장이 들어갈 수 없다 할 때에는 좀 강력하게 대응을 해서 좀 그 영업권을 갖다가 새롭게 발급받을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